안녕하세요. 늘푸른나무 대표 김용민입니다. 자, 오래간만에 인사드립니다. 제가 이제 오래간만에 인사를 드린 이유는 엄나무죠. 엄나무 씨앗. 이제 저기 관리할 때가 돼가지고 제가 7월부터 지금 많이 돌아다니고는 있어요. 나무는 많이 관리는 하는데 생각보다 많이 실망이네요. 다들 아실 거예요. 엄나무 하시는 분들은. 이게 일주일 일주일마다 틀려요. 그래서 올해는 좀 많이 펴서 좋아라 했더니 저번 주, 저저번 주에 비해서 보니까는 많이 떨어지고 없어요. 지금 비가 막 갑자기 왔다가 바람 불었다가 제가 그래도 아무리 관리를 잘하고 있는데도 실망이 크네요. 생각처럼 안 돼가지고. 근데 이제 그나마 여러 나무를 관리하고 있는데 그나마 지금 이제 보여드릴 건데 이 나무는 조금 아직은 괜찮아요. 또 다음 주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많이 기대를 하고 있는 나무예요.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봐보세요. 지금 이제 송아리들이 이렇게 처지고 있죠. 이렇게 처지면서 송알송알 얘네들이 조금만 더 건져주면은 참 좋을 것 같은데 이쪽으로도 한번 보여주세요. 양은 어마어마하죠. 이게 정말 열심히 관리는 해요. 너무 예쁘죠? 나뭇잎보다 알맹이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아무튼 이번에 저희가 많이 기대를 하고 있는 나무입니다. 이제 조금만 더 버텨주면은 큰 결실을 맺을 거는 같아요. 엄나무 지금 뭐 하시는 분들 지금 막 돌아다니면서 이제 관리할 시기예요. 약도 줘야 되고 아시죠? 자, 모두들 열심히 하시고요. 만약이라도 이제 엄나무 씨앗이라든가 종자라든가 뭐 포트묘라든가 이런 거 필요하시면 자, 여기 전화번호 보이실 거예요. 자, 이쪽으로 연락 한번 주시고요. 아침만 해도 비가 엄청 왔어요. 여기는 청양인데 아침에만 해도 비가 막 30분 간격으로 우르르 왔다 멈추고 우르르 왔다 멈추고, 근데 지금 또 쨍쨍해요. 아무튼 바람 많이 불고 비 많이 오고 해서 종자들이 많이 떨어지고 관리가 힘든데, 자, 모두 모두 화이팅 하시고요. 조만간에 또 좋은 결실을 가지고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모두 모두 화이팅 하시고요. 감사합니다.